누가 버렸어요.
현우 오빠, 오빠 앙 해주세요. 앙.
아?
앙.
아, 호석이 거야.
한 번만. 비밀로 할게. 누가 해도 귀여워. 민혁 한 번만 더 해줘. 오빠 밥 먹었어요?
네.
밥 먹었어요? 뭐 먹었어요?
아, 아, 인기가요 샌드위치 두 개랑 라면이랑 공깃밥.
두 개나 먹었어요? 너무 조금 먹었어.
저거 뭐야?
현우야, 진짜 언제 나와?
아?
진짜 사나이.
그거
아직도 안 나와.
그거 여름에 찍어서 아마 맞추려고 내년 여름에 나올 거야.
아?
안 보여. 안 보여.
현우 오빠 하트 해주세요.
더 크게 해야지, 크게.
크게 하트.
아까 어 그래 이거 가져와라.
좀 더 해줘.
주원아, 내 코에 그거 한 번 더 한 번만 해줘.
아! 안 돼.
왜 안 돼?
안 돼.
해줘.
좀 생각해볼게.
누구예요? 이민혁 부른 사람.
기현아, 민혁 오빠.
아.
주헌 오빠 오늘 어깨 깡패.
에이, 셔누 형 옆에 있는데.
아니야, 더 넓어.
아니야, 주헌이 더 멋있어.
아, 어깨 강타는 처음이지.
아니야, 주헌이야.
야, 넌 아니다. 기현이는 그냥 음색 깡패 이런 거 해줘. 음색 깡패는 아니야.
그럼 각자 사랑의 달달한 곳이 있지.
아, 씨. 뭐야?
뭐예요, 슬퍼?
어, 어,
잘생겼어.
계속.
갖고 와.
오빠 꽃잎 달렸어.
안 돼.
꽃잎 달렸어. 팔에 꽃잎 달렸어.
안 돼.
너 포스트잇 주인.
아.
아, 주인이에요? 이거 놓고 갔어요?
시원 오빠 완전 다리게 오늘 완전 멋있는데 진짜.
아, 이거 주인? 맞아요?
고마워요. SHOWNU 오빠 오늘 요정 같아요.
무슨 여자? 좀 더 뒤에, 좀, 좀, 좀 더 뒤에, 너무 무서워. 아이!
에이. 한 번 더, 한 번 더.
오!
오!
아니야, 뭘? 오케이, 헐. 아. 오. 어? 야, 터진 거 아니지? 아, 터진 거 아니지? 아니야, 아니야. 아, 나 진짜 못한다.
이거 나 그거 쓰고 앙 한 번만 해주면 안 돼?
오, 오, 오. 아니야, 진짜 킥을 보여줘.
오, 저, 죄송해요. 제가 자꾸 핸드폰을 떨어뜨리네요. 사실 여기 하나 더 떨어졌어요. 기현 오빠 흰옷 입으니까 오빠 같아.
날개 어디 갔어, 날개? 날개. 날개 왜 없어? 날개 여기 있네. 떨어졌네.
아니, 기현이 거야.
현우 오빠 다리 이 미터 같아요.
오늘따라 사인회장이 유독 난장판이네요.
왜 난?
기현이가 옆에서 계속 불더라고. 이게 시작이 뭐 때문에 유명해진 거지?
자, 주원이 사진 찍으세요.
너무했다.
귀여워. 귀여워. 세상에서 제일 귀여워.
현우 또 주웠어.
좋아. 좋아. 어. 자, 주원이 찍으세요.
빛이 없어요.
갈게요. 하나, 둘, 셋.
둘, 셋.
호석 오빠 앙. 현우 오빠도 앙. 경원 오빠 시스루에 대해 어떻게 생각해요?
어? 이게 어, 막 질문이 막 들어와.
현우 오빠 오늘 옷 예뻐요.
아, 모델 괜찮아요.
옷 예뻐요.
네, 고마워요.
하얀
오늘 뭐 먹을까요, 나? 너무 설레 지금.
소고기.
마라탕 한 거.
마라탕 좋지?
마라탕 괜찮네.
아니, 어제 원호 형이 거의 한 거의 칠, 팔 개월 만에 처음으로 야식 안 먹었거든요. 아무도, 아무도 안 먹어줘서. <laughs>
살쪄서 안 먹은 거야.
거짓말하지 마.
아, 맞아 맞아.
왜 같이 안 먹었어요?
졸려서.
잤어 잤어.
민영아 노래 커버할 생각 없어?
자, 그럼 여기서 이민혁의 그래 그러자? 한 소절 듣고 가겠습니다. 아, 아, 그거 기억이 안 나요. 잠깐만.
나 사비 한 번 기억나. 사비.
어, 그래 그러자 울지는 말자 아프겠지만 그래 그러자. 네, 가사 이거 아닌 것 같아요. 죄송해요. 기억이 안 나요.
현우 오빠 트랙 노래 불러주세요.
내가 너무 가렸나?
어, 아 잠깐만. 그거 얼마 전에 저랑 원호 형이랑, 아 원호 형 아니다. 미안. 얼마 전에 시, 창 <laughs> 미안. 얼마 전에 창균이랑 형원이랑 그 로데오에 잠깐 갔는데 거기에 그 우영미 매장이 있거든요. 거기 갔는데 셔누 형 노래 나오고 있었어요.
셔누 형.
Let's go.
불러주세요.
잠깐만, 내가 마이크.
그래. 아, 이걸 뭐 이거 볼륨 좀 거 아니야?
아, 나 지금 이거 줄여가지고.
아 이게 약간 노래가 갑분싸니 갑분싸예요. 약간.
아니에요. 아니야. 너무 좋아. 너무 좋아요.
그러면은 제 파트 말고 어 그 프랩 파트를 불러볼게요.
오.
어 긴장되네. And it don't look back, you won't be found away.
오.
Keep on down the track, that's how you gonna win through. I know it's got the kind of love, makes you think about giving up. But any don't look back, don't look back.
오.
Just walk away.
아.
방금 방금 약간 노래방 갔을 때 약간 그 노래.
네, 이게 프랩 Don't Look Back 마이너스 이 키 정도 돼 있거든요.
어, 티엠아이.
그래가지고 에?
해주세요. 주헌이 믹스테이프 불러주세요.
아, 진짜요? 어떤 거요?
내 거에.
오케이, 주헌이까지 가자.
아, 자꾸 내 거에 하길래.
내 내 거에. 내 거에 나도 보고 싶다.
내 거에.
한 주의 마무리를 주헌이의 내 거에로.
가자 가자.
미안해 주헌.
뭐야, 신발 뭐야?
근데 아까 주헌이가 그랬어요. 저한테 귓속말로 어, 나 애교하기 싫은데 자꾸 시켜서 어떡하지 그랬어요.
아,
진짜야.
왜냐면 왜냐면은 좀 애교를 아 이제 중지해야겠다 뭔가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진짜야. 중지면은 옛날에 믹스테이프 중지?
그렇지.
아 예.
아 왜냐면은 뭔가 아 지금 너무 분위기가
아니 하고 싶어도 못하는 사람 아니 있는데. 아니 아니 나 말고 우리들. 나
솔직히 형, 솔직히 형원 형이 못하는 척 하는 건데 진짜 잘해.
아니 우리들. 나 이거 그런데 그건 능력이니까 많이 하라 이거죠. 하지 말지 말고.
채형원. 채형원. 채형원.
네, 보여드려요.
오, 오늘 목에 꽃도 큰 거 달았는데.
아, 그러면은 내 거의 일 절을 주헌이가 연달아서 이 절을 형원이가.
아무 둘 중에 아무나 해봐 빨리.
주헌 주헌.
저 하고 그럼 형원 형 하는 걸로. 콜.
아 음악 원래 이거 음악 있잖아요. 또
그냥 해.
형, 형은 와야죠.
아니 너 하고 할게.
오. 여유로워.
이게 왜 오야? 파이트도 아니고.
파이브, 식스,
six, seven, eight.
그다음 뭐였지?
야 말고 너.
잘하네.
너무 귀엽다.
잘하네, 잘하네.
아 형원 형, 형원 형 하면 해야죠.
형원이까지 하고 네. 감사합니다. 아, 하기로 아, 완전
파이브, 식스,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저게 뭐냐?
저게 뭐야?
아니잖아.
그거 아 그렇게 얘기하면 어떡해요? 형은 지금 하고 있는데.
아, 몸매배 객관화 쩔어.
그런 그런 여러분들의 모습이 참 좋아요.
기현 오빠도 해주세요.
기현
유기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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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기현!
아 근데 이건 내가 보기 싫어.
아 저도요.
안돼 안돼.
제가 제가 보고 싶어요. 목소리 약간 주헌이처럼 해드릴까요?
잠깐만. 오케이. 형, 형, 형. 보수, 보수적인 느낌으로 해도 돼?
아 보수적인 느낌.
야 라고 하면 안 돼.
리더의 그
요거를 붙여야 돼.
야! 라고 하지 마!
내 거라고 하지 마!
오늘부터 내 거 하지 마. 아 보여줘요.
아, 아, 문자를 붙여야지.
아, 빨리. 파이브, 식스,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야 라고 해도 돼, 거라고 해도 돼, 우리 둘만 아는 애칭이 필요해. 자기야, 여보야, 오늘부터 내 거해.
아, 좋아요.
자, 원호 타임.
저는 저는 어제 했어요. 어? 어제 했어요.
파이브, 식스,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라고 해도 돼.
아, 빨리 빨리.
아 이거 약간 좀비 버전이야.
계속하세요.
가사 뭐죠?
우리 둘만 아는 애칭이 필요해.
우리 둘만 아는 애칭이 필요해. 자기.
오늘부터 내 거해.
아, 네. 아, 정말.
아, 셔누 한번 갑시다.
네.
아.
아.
자, 이렇게 된 김에 멤버를 다 한 번씩 합시다. 나만 죽일 수 없으니까. 자, 저는 빨리 합시다. 깔끔하게 합시다.
아, 네.
네.
예.
오, 육,
오, 육, 칠, 팔, 팔.
칠,
야 라고 해도 돼, 내 거라고 해도 돼, 우리 둘만 아는 애칭이 필요해. 여보야, 아 자기야, 나 말고 오늘부터 너 모두 다 너부터 내 거 해.
자, 짱디.
아, 이게 마음 심적 부담감이 엄청나네요.
그러니까 야, 그거 너 뒤에 마지막이라도 있어.
야, 야, 야.
라고 해도 돼, 내 우리 둘만 아는 애칭이 필요해. 여보야, 자기야.
준비했어, 귀여워. 죄송합니다. 아, 아, 왜 귀여워?
어, 왜 지금 왜 끝까지 끝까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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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나 진짜 이거 애교 진짜 하기 싫은데.
자, 진짜 수, 숨겨진 애교 장인이에요.
아니, 해야죠. 해야죠.
해야지.
<laughs>
자, 육, 칠, 칠, 팔.
파이브.
야 라고 해도 돼, 내 거라고 해도 돼, 우리 둘만 아는 애칭이 필요해. 미야쿠 피카츄 내 거 해.
아, 좋았다. 좋았다, 좋았다.
여러분 오늘
여러분 오늘
네.
가지고 싶죠?
고생했어요.
가지고 싶죠?
네.
아, 뭐야?
누구 누구 거예요?
기현이 깜네. 난 이지롱.
아, 이제 광대뼈에서 경련이 와요, 여러분.
아, 기현이.
오늘도 기현이의 그 포토카드 나눔 시간 있으니까요. 皆さん全部 기다려주시고요. 아, 네.
아, 글로벌이야.
아, oh, stop.
역시.
네. 아, please wait and 아, 아 중국어는 아 옛날에 배워서 기억이 안 나네.
等一下，等一下。
等一下，好久不见. 네. 어, 想你们爱你们. 여러분 일주일 동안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어, 이렇게 또 급하게 마무리하지만 어, 몬스타엑스 Shoot Up 많이 사랑해주시고 어, 인스타 이렇게 사인회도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인사드릴까요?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몬스타엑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고마워요.
안녕.
아, 고생했어요.
호석 오빠 안녕.
민혁이 안녕.
고마워요.
호석 오빠 안녕. 민혁아 가지 마. 가지 마.
가면 안 돼.
가지 마. 잘생겼다.
제일 잘생긴 사람이 남았네. 안녕.